짤. 디바 컷.
갈고리 명중률 70% 넘기면 3억.
예? 43%인데요? 틀렸어. <laughs> 넘기겠는데? 좀만 신중히 써보자.
나이스. 2층에 뭐 있다. 2층 한조. 나 하는 게 없다. 컷.
짤, 짤, 짤.
나이스 나이스. 포인트 송 하나.
두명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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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타 피반. 포인트 뭐 있다. 야타 짤.
짤.
나이스.
어? 70%인데? 형님! 지갑 털릴 준비하쇼. 어? 야불이 잘못하면 돈 털린다는 걸 내가 깨닫게 해줘야겠어. 내래 갈고리에 모든 걸 쏟아붓겠다오.
그러면 주루도 실패하면 깡댄스 추기 콜.
나 지금도 출 수 있어, 깡댄스. 이것만 하면 되는 거 아님? 아, 피곤하게 나이스.
지금 왔어.
아.
한쪽 왼쪽 방향 보이죠?
걸려.
와, 공버프 뭔데?
HP.
어이가 없네. 짤. 아, 또 따인다, 이런.
아, 피! 아이, 피딱이린다, 저거. 와. 할만한 것 같기도 하고.
포인트 메르시부터 했어.
할만해, 할만해.
먹어줄게.
와, 개살벌하네 진짜 씨. 이제 갈고리 한 번이라도 실패하면 좆된다 진짜.
한조 반피.
나이스.
아, 뭐야 가능?
아, 위도 왼쪽에 있다. 너가 어딘지 모르겠다. 아, 위도 여기 있다.
아, 뭐야, 짜짜짜짜짜 시간만 짤.
땡기자.
한조.
위도 왼쪽, 위도 왼쪽.
아, 씨발.
홀딩 다 한번. 야, 메르시필, 메르시필. 나 홀딩 안 돼. 내가 할게 한번.
나 홀딩 돼. 나 홀딩 안 돼.
홀딩. 까비.
아이고.
1코 더하실.
아니요. 갈고리 명중이랑 신경 쓰느라 게임 집중이 안 돼요. 갈고리 한 번 맞추고 <laughs> 그다음부터 안 쓰면 돼. 야, 그러면 인정 안 되지. 그건 미션이 아니라 그냥 날먹이잖아. 아, 이제 그 얘기 좀 그만 좀 해. 나도 아니까.
갈고리로 상대방 궁극기 1번이라도 끊으면 3억.
진짜죠? 아, 호구 공 끊으면 되겠다. 그지? 오케이. 콜, 콜, 콜. 뭐야, 이 윈붕이 새끼는. 아, 뭐야. 방금 막혔네. 나 케어 좀. 부활 가능 이거? 안 되나? 야, 어떻게 로드호그 궁 끊으면 되겠다라고 말을 하자마자 윈자 나오냐? 진짜 섭섭하구만. 발키리 잡던지 궁킨 위도우를 잡던지 둘 중 하나밖에 없구만.
자리야 궁 끊으면 10억.
근데 주리님 저 바같이 것 같거든요?
야, 차라리 집을 사준다고 해라 씨.
다시 반피해요?
지금 주루는 발키리 쓴 상대 메르시가 3만원으로 보일 것 같다.
멋이 보자. 나이스, 잘 걸었다 이거. 피해리고.
아, 씨.
아, 잡을게. 빠르게 가는 중, 빠르게 가는 중, 빠르게 가는 중.
<laughs> 진짜. 아, 이거 그렇긴 했는데 못 잡았네.
야, 우리 메르시. 야, 이거 죽여, 죽여, 죽여.
아, 두피야!
야, 잡을게.
왜 안 뒤지냐 저거?
빼자 소리 있어. 이거 시켜박힌가 봐.
나
형님 메르시까지.
얄밉네.
테레원.
짤. 겐지 날렸어, 겐지 날렸어, 겐지 날렸어.
나 공 빠져. 오케이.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잘랐어.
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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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겐지.
이거 솔직히 인정?
괜찮.
아닌가?
나이.
야타가 막타 넣긴 했다. 근데 발키리 3번 끌었다. 주루야, 네가 미션 걸었으면 3억 돈에 했을 것 같아? 예!
오자, 오자.
나이스. 전 잡았다. 데레킹.
메르시.
야, 메르시 너 껴, 너 있어. 아, 살렸.
아,
이거
볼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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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볼필.
자, 볼필 짤.
응?
나이스.
메르시 봐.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야, 어디 비오고 있다.
내가 호크라 떴어. 나이스.
솔직히 반만, 예, 반만 줍시오. 발키리 잘 끌었지 않습니까? 예. 아유,
다음에는 더 정진하도록.
아, 15,000원. 아이고, 감사합니다, 형님. 사랑합니다.